안녕하세요. Honggym TV Seungjun Hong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무게조절 덤벨 중에 파워블럭이라는 제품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셔서 굳이 리뷰가 필요할까 싶은데 그래도 제 채널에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되었고요. 제가 가지고 있던 파워블럭은 22kg짜리 스틸 버전이고요. 이 제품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파워블럭 50의 가격을 말씀을 드리자면 플러그 피트니스에서 독점으로 계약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 가격은 약 37만원 후반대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덤벨의 가로 사이즈는 31cm, 덤벨의 세로 사이즈는 이쪽에서 이 무게 핀까지 사이즈는 19cm, 이 면적의 높이는 약 16cm가 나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 손잡이는 약 12.5cm가 나옵니다. 손잡이의 두께는 살짝 두툼한 편인데 둘레를 재보니 12cm 이렇게 나옵니다. 무게 단위는 이 손잡이 무게만 4kg이고 위에서부터 꼽았을 때 7kg, 9kg, 11kg, 13kg, 16kg, 18kg, 20kg, 22kg까지 총 9단계로 무게 변환을 할 수 있는 무게조절 덤벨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파워블럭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누어 덤벨이나 다이얼 덤벨 같이 무게 변환을 한 단계 한 단계 돌려서 변환하는 방식과 다르게 이 파워블럭 같은 경우에는 핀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핀을 빼서 최소 무게에서 최대 무게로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무게 변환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파워블럭의 두 번째 장점은 여러 가지 무게 조절 덤벨을 사용을 해보면서 이 면적 자체가 넓고 날카로운 부분이 전혀 없다 보니까 허벅지에 올려놓고 프레스 운동을 했을 때 굉장히 편리하게 운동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부분들이 정말 날카롭지 않고 부드럽게 이렇게 라운딩 처리되어 있고 이 면적이 어디 볼록 튀어나오는 거 없이 평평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프레스 운동 시에 허벅지 올려놓기가 정말 편합니다. 자, 파워블럭의 세 번째 장점은 부피가 좀 적게 차지합니다. 가로 사이즈가 같은 무게로 했을 때 일반적인 누어 덤벨이나 다이얼 덤벨, 크롬 덤벨도 아마 해당이 될 텐데 제가 요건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20kg로 세팅을 했을 때 약 2.5cm 정도 가로 사이즈가 더 적게 차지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파워블럭의 네 번째 장점은 내구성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 가지 무게조절 덤벨들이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특히 파워블럭으로 되어 있는 덤벨 같은 경우에는 고장이 날 게 사실 거의 없습니다. 떨어뜨려도 사실 고장 날 게 없다 보니까 오래도록 사용을 하기에는 파워블럭만한 게 사실은 없죠. 고장이 날 수 있을 만한 거는 바로 이 핀, 이 핀이 부러질 수는 있는데 인위적으로 이거를 쳐가지고 부러지거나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냥 사용을 하시면서는 이 핀이 부러질 게 없다 보니까 내구성 부분에서는 다른 덤벨보다도 분명히 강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파워블럭의 다섯 번째 장점은 다른 무게조절 덤벨 같은 경우에는 무게 변환을 할 때 꼭 거치대로 가서 무게 변환을 해야 되는 반면에 파워블럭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제가 16kg로 세팅을 하고 덤벨을 뽑고 운동을 수행을 하는 도중에 무게를 바로 이제 내려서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드랍 세트를 진행하는 경우에는 무게를 낮춰서 바로바로 수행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럴 때 꼭 거치대로 가서 무게 변환을 할 필요 없이 운동을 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그대로 내려서 무게를 1단계 내지 2단계 내가 원하는 무게만큼 내려서 바로 이렇게 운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면은 분명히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파워블럭의 단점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단점으로 볼 수 있는 거는 무게 핀을 이용해서 빠른 장점이 있는 반면에 이 무게 변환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잘못 꼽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정확히 딱 꼽아야 되는데 운동을 할 때 보면은 한쪽은 밑에 꼽히고 한쪽은 위에 꼽히고 이렇게 꼽히는 경우들이 있고, 이 상태에서 덤벨을 들게 되면은 걸려는 있는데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무게 변환을 할 때 조금 단점으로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도 사용을 하시다 보면은 적응이 되면은 이렇게 빨리빨리 되긴 하는데 이게 잘못 꼽히는 경우들도 있다라는 부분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파워블럭의 두 번째 단점은 무게 중심 역할을 하는 부분이 아래쪽으로 많이 쏠려 있다 보니까 덤벨 컬 같은 운동을 했을 때 무게 중심이 아래쪽으로 많이 쏠려 있어서 이런 부분이 조금 운동감을 방해하는 그런 부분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다만 이제 프레스 계열의 운동을 했을 때는 다른 무게조절 덤벨보다 훨씬 운동감이 더 좋긴 한데, 덤벨 컬이라든가 side lateral raise 이런 운동을 했을 때는 조금 무게 중심 잡기가 어렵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파워블럭의 세 번째 단점으로 생각을 하는 거는 마찬가지로 이것도 소음이 있습니다. 자, 빼서 운동을 하면 이 철끼리 부딪히는 이런 소음들은 어쩔 수 없이 있는 것 같습니다.